아멘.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4절까지 <clears throat> 말씀을 한 번 더 읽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가장의 달도 아니지만 오늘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잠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주 안에서 순종하라고 그랬어요. 이 주 안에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런 뜻이에요. 예수님의 힘으로 말미암아 순종하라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순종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내리사랑이기 때문에 특별한 은혜가 없어도 자연적으로 될 수가 있는데, 부모 사랑이나 부모 공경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지 부모 사랑, 부모 공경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이 순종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귀를 기울여 부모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듣는 것이 순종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순종할 때 부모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뭐 이런 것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러나 그런 뜻이 아니라 잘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잘 쉽지가 않죠. 부모님과 대화하고 부모님의 말씀에 경청하고 이게 쉽지가 않아요. 바쁘다고 하는 핑계 속에 또 부모님이 연세가 들면 귀가 어둡잖아요. 귀가 잘 듣지를 못해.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이 기본적으로 안 됩니다. 그래서 대화가 어렵기 때문에 아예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나 성경은 부모를 공경하라 했는데, 순종하라고 했는데, 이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은 관계가 다 끊어지고 혹은 좁아지기 때문에 많이 외롭지 않겠어요? 그래서 늘 가까이에서 들어주고 대화하는 것이 사실은 가장 큰 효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저도 가장 못하는 것인데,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에베소 6장 1절 말씀에 기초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잘 듣는 자녀가 되라. 이것이 효도이다 라고 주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주 안에서 순종하라고 하셨는데 주 안에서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라고 하는 뜻도 있고, 주 안에서는 믿음 안에서요. 믿음 안에서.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믿음 밖에서 부모에게 순종하거나 공경하는 일은 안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두 가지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이미 돌아가신 부모에게 공경하라고 순종하라고 그건 아닌 것이죠. 이미 돌아가신 부모님을 그리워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추도 예배를 드리는 것은 괜찮은데, 조상신을 숭배하는 것은 믿음 없이 하는 거예요. 조상신 숭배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라고 하는 것은 믿음 안에서를 의미하는 것인데, 이것은 예를 들어서 부모 공경이 예수 그리스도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부모 공경이 주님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부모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선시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부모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이 다를 경우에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주 안에서 순종하라와 무릇 내게 오는 자는 자기 부모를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될 수 없다고 하는 말씀은 모순되는 말이 아니라 같은 말씀이에요.
주 안에서 순종하라고 하는 것은 부모에 대한 사랑이 예수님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기 부모를 미워하지 않는 자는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는 말도 부모 공경이 예수님보다 앞설 수 없다는 거예요. 같은 말씀인 거예요. 모순이 아니라. 1절에서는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했는데요. 2절에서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고 했어요. 순종은 듣는다라고 하는 뜻이고, 2절에서 부모 공경은요, 공경이라고 하는 단어는 가치를 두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가치를 두다. 이제까지 너를 낳아주고 너를 양육하여 준 그 부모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 저울에 한번 달아봐라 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면 부모에 대한 공경이 저절로 될 수 있는 것이죠. 공경이라고 하는 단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가치를 두다, 무게를 달아봐라, 이런 뜻이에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그랬어요. 왜 공경해야 되냐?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이 첫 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순서적으로 첫 번째 되는 계명이라는 뜻이에요. 십계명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하나님에 관한 계명, 사람에 관한 계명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사람에 관한 계명이 5계명부터 10계명 아닙니까? 그래서 이 사람에 관한 계명 중 순서적으로 첫 번째 되는 계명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5계명이 부모 공경이잖아요. 순서적으로 첫 번째 되는 계명이다. 그런데 이 첫 계명이라고 하는 것의 두 번째 의미는요, 순서적으로 첫 번째라고 하는 의미도 있겠지만 중요도에서 매우 중요하다 이 뜻이에요. 사람에 관한 계명 중 중요도에서 매우 중요한 계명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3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 잘 된다는 것이 만사형통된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잘 된다는 것의 이 원어적인 의미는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뭐가? 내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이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다운 삶이요 복음에 합당한 삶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근데 이 잘 된다는 단어가요, 과거형으로 되어 있어요. 과거형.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닮았다는 것이죠. 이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았다는 뜻이에요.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이. 그래서 이것은 어떠한 의미인가 하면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인간의 의지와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미 주님의 은혜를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 부모 공경도 순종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장수하리라고 그래서 장수하리라. 이것은 미래의 약속에 관한 말씀이에요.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자는 땅에서 장수하리라 했는데 이것은 미래 약속에 관한 말씀이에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로는 그야말로 오래 산다는 뜻이에요. 장수의 복을 약속해 주신 것이. 두 번째 의미로는 땅에서 장수한다는 이 말씀의 두 번째 의미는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4절 말씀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은 인격적으로 무시하거나 학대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이슬람 문화는요, 그야말로 학대 문화죠. 특별히 자녀가 여자아이일 경우에는요, 그냥 인격이라는 게 아예 없는 거예요. 낳자마자 죽이기도 하고, 혹은 여자아이가 자라나면서 자유연애를 한다든지 혼전 순결을 더럽힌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가문의 명예를 실추했다는 생각 속에 그 딸도 다 죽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이슬람 문화고, 기독교는 어떤 것이냐? 자녀의 인격을 존중하는 거예요. 부모라 할지라도 자녀들에게 잘못한 일이 있으면 사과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자녀를 양육해야 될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말씀과 은혜와 사랑으로 양육하라는 뜻이에요. 말씀과 은혜와 사랑으로 양육하라. 여러분들, 노엽게 한다는 것은 필요 이상의 징계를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인격을 무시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필요 이상의 징계를 하지 말고 말씀과 은혜와 사랑으로 양육하라. 젊었을 때 아이들을 양육할 때를 돌이켜보면 필요 이상의 징계를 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시 자녀들을 양육할 기회가 된다면 그때는 진짜 말씀과 은혜와 사랑으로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면은 손주들을 다 사랑으로 양육하는 거예요. 이것이 옳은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삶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했는데 양육할 자녀가 없는 게 문제인 거예요. 양육할 자녀가 있어야지. 결혼도 하지 않고 출산도 하지 않는데.
인터넷에 어떤 젊은 여성이 글을 올렸는데 아무리 아이들에게 잘해줘도 고마운 줄도 모르고 감사한 줄도 모르고 원망만 해대고 있으니 자녀를 낳고 양육하는 것은 나의 인생을 포기하는 일이요, 노후를 전혀 보장할 수 없는 일이니 아이를 낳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취지의 글을 올렸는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동감 동감 이렇게 이러한 세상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만큼 자녀를 낳고 양육하는 것이 어렵다는 뜻이겠죠. 그러나 기독교는 어떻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하고 출산하고 양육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왜냐하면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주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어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야 대한민국이 소망 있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도 다시 한 번 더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 양육을 위해서 기도하되 자녀들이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